다중우주 나인이라는 드라마가 있다. 잘 되었다고 보기를 권한다. 이제 사회째를 본다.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하다. 아마 다중우주에 대해 관심 있는 작가가 쓴 내용일 것 같다. 당신은 지금 여기에 있다. 과거는 어쩔 수 없다. 지금의 여기에서는 과거를 되돌릴 수 없다. 미래도 어쩔 수 없다. 지금의 여기에서 미래를 어떻게 예단하겠는가? 결국 당신은 꿈만 꾼다. 당신의 좌뇌에 입력된 몇몇 정보로 지금 여기를 짜맞추는 꿈. 당신의 좌뇌에 입력된 몇몇 정보로 미래를 예측하는 꿈. 당신은 꿈이다. 드라마 나인에서는 아마 과거를 수정하여 지금 여기와 미래를 수정하려는 노력이 있을 것 같다. 작가의 상상력을 평가할 생각은 없으나 결론은 다중우주라야 한다. 모든 것이 가능한 상황 말이다. 당신이 생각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산을 드는 것도 가능하다. 바다를 마르게 하는 것도 가능하다. 지옥과 천국을 지배하는 것도 가능하다. 시간조차 바꿀 수 있다. 당신이 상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다중우주에서는. 다중우주가 아스트랄의 신체다. 당신은 아스트랄의 시민이다. 당신은 아주 많고 많은 무한대의 시간 속에 당신이 의도하는 모든 것을 경험한다. 성취도, 좌절도, 사랑도, 미움도. 그리고 만유는 인연이고 인과는 현상이다.